오늘 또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일입니다. 사순절 매일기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기도합시다. 우리를 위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주님, 우리도 주님을 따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의 유혹을 이겨 마침내 주님의 거룩하고 의로우심을 닮게 하소서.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묵상 기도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주지 않는 것이 바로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이보다 더 위대한 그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분은 궁핍하고 가난한 이에게 베푼 것은 무엇이든 당신에게 준 것이며, 궁핍하고 가난한 이에게 무언가를 주지 않는 것은 당신에게 대한 폭력이라고 단언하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형제를 존중하지 않는 이는 그 사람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행동하고 고난과 궁핍에 빠진 동료를 생각하지 않는 이는 바로 그 사람 안에서 멸시당하고 계신 주님임을 생각하십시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떠올리며 함께 중보합니다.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성부여, 우리는 주님과 우리 서로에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생각과 말과 행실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고백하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전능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